예, 어젯밤에 첫눈치고 눈이 많이 왔습니다. 자, 지금 온 집이 하얗게 됐는데요. 아유, 갑자기 추워지니까 좀 그렇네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 마당에 있는 평상에 쌓인 눈이 이 정도 쌓였습니다. 자, 한번 얼마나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제가 줄자를 가져왔는데요. 야, 몇 센치요 이게? 응? 이야, 8cm 넘은 것 같아요. 8cm. 보시면, 이야, 많이 왔네요. 8cm가 왔습니다. 8cm가. 첫눈치고는 많이 왔어요. 아이고, 춥네요. 추워. 이렇게 닭장 가는 닭도 닭장에 길도 쓸고요. 많이 추워요. 상당히 춥고, 야, 이렇게 나무 위에 눈이 이렇게 다 왔습니다. 우리 닭장 안에도 눈이 오니까 이 녀석들이 움직이질 않네요. 나오질 않아요. 아직 어두워서 그런지 나오질 않고, 자, 이게 온통 이렇게 하얗게 눈이 왔네요. 사과나무에도 이렇게 눈이 층층이 와버렸네요. 자, 해가 이제 조금 있으면 뜰 건데요. 해가 뜨면 금방 녹을 것 같아요. 그네도 눈이 수북이 쌓이고, 아무튼 많이 왔네요, 눈이. 우리 꼬붕이 나오고 싶어서 난리 났네요. 이렇게 눈이 쌓였는데 제 차에도 이렇게 눈이 수북이 쌓였습니다. 아이고, 제 차에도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네, 눈이 오토바이에도 그렇고 눈이 아주 수북이 쌓였습니다. 아이고, 신났어요 우리 꼬붕이. 이리와 가자. 꼬붕이 가자. 가자. 이리와. 꼬붕이 이리와. 꼬붕아, 일로와. 이리와.
가자. 가자, 루나. <laughs> 신났어요, 아주. 눈이 와서 아주 신났습니다. 아이고, 손이 너무 시렵네. 신나서 혼자 막 가고 있네요, 저 혼자. 아주. 꼬붕아, 이리 와. 이리 와. 좋아? 응? 좋아? 이리 와. 가자. 응? 가자. 올라가자. 이리 올라가자. 가자. 아이고, 신났어요. 아주 신나서 다리 짧은 녀석이 잘도 갑니다, 아주. <laughs> 눈이 아주 많이 왔네요. 우리 사람들도 겨울이면 힘들고 추운데 짐승들도 많이 추울 것 같은데, 아휴. 이리와, 이리와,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다리가 짧아서 눈이 배에 다 다네. 어? 배에 다 다. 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발도 시려울 법도 한데 잘 뛰네요, 아주 녀석이. 추워. 아이고, 춥지도 않냐? 이 녀석들 추운데도 나와서 아주 눈싸움을 하고 있네. 아이고, 이런 일이 새벽에. 아이고. 하지마. 야, 몸에다 뿌리지마. 눈에 먼지 많아, 미세먼지. 아이고, 신났어요. 아주 신났어요. <laughs> 꼬붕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요. 아이고.
야, 꼬봉이 주지마. 눈 먹으면 안 된게. 정신이 없어요, 지금. 정신. 몸에다 넣지마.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이 녀석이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디가? 저 닭장 안에 있는 닭을 보면 달려가서 막 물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닭을 내놓으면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이구, 어이구, 신나. 야, 이것으로 자, 우리 둘째 딸입니다. 아침에 눈이 부어서 나와가지고도 눈싸움하고 있어요. 예, 막둥이. 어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수박공, 우리 막둥이 공을 얘가 터뜨렸어요. 저 물려서 수박공을 물어가지고 터뜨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막 저 혼자 좋다고 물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아주 신났어요. 야. <laughs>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겨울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